자, 오늘은 욥의 기도를 한번 보죠. 13장 20절로 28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욥의 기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께 바라는 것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들어주시면 내가 주님을 피하지 않겠습니다. 나를 치시는 그 손을 거두어 주시고 제발 내가 이렇게 두려워 떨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면 내가 대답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시면 내가 먼저 말씀드리게 해 주시고 주님께서 내게 대답해 주십시오. 내가 지은 죄가 무엇입니까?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습니까? 내가 어떤 범죄에 연루되어 있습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 나를 피하십니까? 어찌하여 주님께서 나를 원수로 여기십니까? 주님께서는 줄곧 나를 위협하시렵니까? 나는 바람에 날리는 나뭇잎 같을 뿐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마른 지푸라기 같은 나를 공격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내가 어릴 때의 한 일까지도 다 들추어내시면서 나를 고발하십니다. 내 발에 착고를 채우시고 내가 가는 모든 길을 낱낱이 지켜보시며 발바닥 닿는 자국까지 다 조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썩은 물건과도 같고 좀먹은 의복과도 같습니다. 아멘. 자, 욥의 이제 드디어 기도가 나왔습니다. 욥은 고난당하는 자의 대표적인 모델이 되는 사람입니다. 욥이 극심한 고난과 환난 속에 빠졌다는 소식을 듣고 세 친구가 찾아옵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먼 데 사는 사람들이 이 친구를 위로하고 친구와 함께 그 마음을 모아주려고 찾아왔는데, 그런데 자, 위로하기 위해서 그들이 입을 열어 욥에게 말을 할 때 다 비난과 비판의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참 사람을 위로하고자 환난당하는 자에게 긍휼을 베풀고 위로하고자 하는 동참하는 마음들은 참 성도로서 가져야 될 귀중한 마음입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그랬어요. 피리를 불 때 그때는 춤을 추고 또 애곡할 때는 울어야 되는 게 그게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욥이 고난당할 때 친구들이 와서 위로를 한다고 했지만 위로보다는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비판, 조롱, 비난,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욥은 친구들의 이 말을 듣고 똑같이 친구들을 향하여 비난하고 비판을 합니다. 결국 세 친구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 일들이 위로의 일들이 아니라 논쟁하는 일들이 됐습니다. 성경은 논쟁을 피하라 그랬어요. 논쟁. 허탄한 신화에 빠지지 말고 논쟁을 피하라. 우리가 때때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한다고 해서 사람들을 만날 때 그들과 싸우거나 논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실패합니다. 자, 오늘 욥의 기도가 나와요. 욥의 기도가. 욥이 친구가 이야기할 때마다, 친구들이 자기에게 비난하고 비판할 때마다 욥도 똑같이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나도 너희만큼은 안다. 너희의 하는 말들이 내게는 전혀 유익되지 않는다. 그 말이 옳지 않다. 계속 위로와 격려의 말들이 되어져야 하는데, 또 위로와 감사의 말이 되어져야 하는데, 계속 논쟁으로 쭉 흘러오는 겁니다. 이 친구의 말을 들어도 저 친구의 말을 들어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이때 욥은 그 시선을 누구에게로 향합니까? 이제 하나님과 담판을 짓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얘기를 해도 되지 않잖아요. 자, 우리가 하나 깨닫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기가 어렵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좋은 친구들이었거든요. 일주일간 같이 울어주었던 친구들이고, 먼 곳에서 친구가 고난당했다고 해서 찾아온 친구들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볼 때는 좋은 친구라고 여겨질 수 있는데 극심한 시련과 환난 속에 빠진 욥의 마음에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또 이제 우리가 하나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이 입술의 권세가 얼마나 크다 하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들이 정말 상처를 싸매주는 좋은 붕대와 같이 싸매주고 치료가 되도록 이렇게 해주는 붕대와 같은 말이 있는가 하면 상체기를 내고 또 상처에 큰 아픔을 더하는 뾰족한 날카로운 칼과 같은 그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혀를 다스리는 자는 큰 자라 그랬어요. 내 신체의 일부이지만 내 맘대로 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혀입니다. 혀. 이 입술. 혀를 다스리는 자는 정말 천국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혀를 다스릴 자가 없다 그랬어요. 말도 길들이고 짐승들도 길들이지만 이 혀는 길들이기 어렵다 그랬어요. 그럼 이 혀를 어떻게, 이 입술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 게헨나, 이제 게헨나라는 말이 나오는데 지옥불이죠. 지옥불. 천국에 단물이 되어 나오기도 하고 쓴물이 되어 나오기도 합니다. 천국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기도 하고 또 동시에 한 입에서 지옥불의 뜨거움을 경험하게도 해주는 게 이 입술이에요. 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두어야 합니다. 파수꾼을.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님, 이 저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주님만이 우리의 입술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으로 범죄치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하고 불평해서 결국은 실패의 나락으로 떨어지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환난과 시련 속에 있다 할지라도 이 입술을 지켜내는 게, 이 입을 지켜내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 말로 천냥빚도 갚기도 해요. 정말 우리가 하늘 언어, 천국 언어를 습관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뭐 완벽하진 않겠지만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을 닮아가는, 영혼을 살리고 세우는데 이 입술이 쓰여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욥이 이제 방향을 사람과 사람들을 통해서 자기를 변호받고 자기를 좀 변호해 주기를 원했던 거죠. 이 고통이 어디에서 왔을까? 이 고통이 틀림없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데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살았다고 여겼는데, 하나님은 나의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복된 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다고 여겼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하루아침에 이런 극심한 환난을 당하여 정말 정신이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깊은 시름 속에 빠졌을 때 친구들이 위로해주고 그를 변호해주기를 원했어요. 이 변호사는 죄를 지은 사람을 변호해주는 거잖아요. 친구들이 그런 역할을 해주기를 원했어요. 너희들만은, 나하고 친하다고 하는 너희들만은 나를 변호해 줬으면 얼마나 좋으련만 했는데, 오늘 보면은 너희들이 얘기하는 것은 알맹이는 없고 껍데기들만 얘기하는구나. 어?
너희는 나를 변호해 주러 왔냐, 나와 논쟁하려고 왔냐, 막 이런 말을 막 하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얘기하지만 나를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지금 위협하고 조롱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욥기서에서 이런 걸 좀 배워야 됩니다. 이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또 우리가 사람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욥이 이제 더 이상 사람에게서는 변호를 받을 수 없다는 걸 압니다. 사람은 자기를 위로해 주거나 변호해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고 여겨요. 그래서 이제 시선을 어디에다 돌립니까? 욥은 믿음의 사람이에요. 결국은 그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리죠. 저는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욥 같습니다. 우리도 똑같아요. 정신이 없고 이게 웬일인가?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가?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는가? 왜 하나님은 나하고 원수 짓는 관계로 나를 대하시는가? 이해할 수가 없죠. 교회에 다녀야 된다 그러는데 교회 다녀도 소용없는 것인가? 기도하라고 했는데 기도해도 왜 내가 시원한 마음을 갖지 못하는가? 막 이런 게 우리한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참 기도가 이게 중요한 것은, 자, 친구들하고 논쟁을 할 때는 비판적인 언어를 쓰고 비난적인 언어를 씁니다. 그리고 절대 친구들한테 자기가 부족한 그런 한 사람, 도움을 받고 위로를 받고 어리석고 무능한 존재라는 말을 하지 않아요. 항상 변명을 하고 자기 변호에 힘을 쓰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 딱 나와서는 자기는 썩은 물건과도 같고 좀먹은 의복과도 같다. 자기의 존재를 발견하죠. 자기가 지금 하나님이 나를 원수같이 대하는 하나님의 원수된 자기의 그 모습에 대하여 고백을 합니다. 나뭇잎 같고 마른 지푸라기 같은 자기의 존재. 우리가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놀아도 교회 와서 놀고 넘어져도 교회에서 넘어져라. 세상에서 넘어지지 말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은 결국은 하나님에 의해서 유익을 얻는 그런 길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게 왜 이런 문제가 있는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가 찾고 두드리고 구할 곳은 하나님뿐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길이요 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계속 물어보거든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냐 이거예요. 내가 뭔 잘못을 했냐.
내가 정말 비난받을 일을 한 건가? 내가 정말 이렇게 환난과 시련을 당해야 되는 이런 죄악된 인간인가? 그걸 말해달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근데 그걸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뿐이 없어요? 하나님뿐이 없는 거예요. 인간의 폐부를 아시고 인생을 아시는 분이 우리 인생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속속히 그 마음과 생각까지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폐부까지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속내장과 모든 것을 지으신 그 하나님이 말씀하셔야 풀리겠다는 거예요. 원망도 있고 불평도 있지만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겁니다. 이걸 풀 사람은 하나님뿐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뿐이. 그러면서 두 가지 얘기하죠. 먼저 이 고난의 손을, 이 진노의 손을, 고통을 주는 이 진노를 좀 거두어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지금 얼마나 내적으로 외적으로 심각한 시련에 빠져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고통스럽죠. 또 하나는 뭡니까? 말씀해 달라는 거예요. 좀 속 시원하게 주님이 말씀해 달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시면 그럼 내가 먼저 말하겠다. 네, 답답하다는 겁니다. 내 말을 좀 들어달라는 거야, 하나님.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욥이 욥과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뭔가 안 맞는, 틀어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욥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결국 하나님께로부터 듣고 싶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시원하게 해결하시고 이 일들에 대하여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사건과 일들이 발생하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이걸 한꺼번에 쫙 해석해서 풀어줄 분은 하나님뿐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인생의 수많은 여정 속에서 이런 문제 저런 문제, 헤아릴 수 없는 문제, 남편 문제, 아내 문제, 자녀 문제, 경제 문제, 직장 문제, 사업 문제, 친구 문제, 부모 문제, 질병 문제, 뭐 너무나 많아요. 얽히고 설킨 거. 이걸 누가 나에게 얘기해 주겠어요? 누가 나를 위로하고 그것을 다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도와주겠습니까? 그럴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한 번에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만 이 문제가 풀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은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인생의 복잡함이 있는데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지 않고 산다. 어떻게 삽니까? 힘들어서. 네? 어떻게 삽니까? 이렇게 친한 친구들도 도와주지 못하는 게 이 세상 형편이에요. 누가 도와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도와줄 수도 있겠지만 그 도움이 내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오지 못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저 깊은 곳이라도 다 어루만지실 수 있는 그 자비로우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말 욥이 이 하나님께로 이제 그 방향을 틀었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아내도 있고 자식도 있고 친구도 있고 여러 가지 정보 통로들이 많지만 우리는 거기에서 마음 시원한 대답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이 복잡하고 이 심각한 인생살이에서 우리를 시원하게 하고 우리를 안돈시키고 우리를 자유케 하는 믿음의 길로 가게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있어요. 구원이 어린 양께 있다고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그 문제를 풀어주시려고 온 거예요. 얽히고 설킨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결국은 이 죄악이거든요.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게 뭡니까? 사망의 문제, 죄악의 문제잖아요. 그것을 풀어주시러 오신 분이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예수님 이름 부를 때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면서 복잡하고 힘든 문제들 하나하나 주님께로부터 들으시고 풀리고 열리는 길을 찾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